자, 다음 준비 운동입니다. 한번 시범부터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. 준비 시작! 자, bounding이라는 동작입니다. 일단은 바닥을 땅 치는 그 힘을 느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리고 갈 때 그 힘으로 완전히 내가 엉덩이를 이용해서 완전히 다 펴지기, 그리고 반대쪽 다리는 당겨서 내 고관절을 이용해서 멀리 가도록 노력합니다. 느낌이 깔려서 가는 게 아니라 바닥을 치는 힘으로 통 하고 튕겨나가는 느낌을 찾으시고, 더 멀리 가기 위해서는 상체를 더 힘차게 당겨서 조금 더 멀리 갈 수 있게끔, 포인트는 바닥을 탕 하는 그 느낌을 잘 찾기 위한 훈련입니다. 자기가 조금 더 멀리 가볍게 튕겨져 나가다는 느낌을 찾으시면 자연스럽게 그 능력이 좋아지니까 그거를 신경 쓰시고, 그리고 마지막 칠 때 엄지발가락까지 꼭 기억을 해서 마지막 힘이 엄지발가락에 전달되는 거를 필수적으로 신경을 쓸 수 있도록 합니다. 자, 다시 한번 더 시범 보여드릴게요. 준비 시작! 자, 항상 우리 육상 기록의 향상은 준비운동에 있습니다. 준비운동 할 때 어디에 집중해야 되는지, 무엇을 찾으려고 노력하는지를 생각한 상태에서 준비운동을 더 많이 할 수 있게끔, 집중해서 할 수 있게끔 고민을 많이 해보시고 많이 하셔야 됩니다.